해리포터 성지 옥스포드로 당일치기 여행을 다녀왔다. 영국에서 살아남기 24일차. 새벽 5시 반 버스라 해도 뜨기 전에 출발했다. 맨체스터에서 5시간을 달려서 옥스포드 도착. 일단 커버드 마켓에 갔다. 그런데 일요일이라 그런지 문을 연 곳이 얼마 없었다. 맛있어 보이는 빵집을 골라서 아점으로 flatbread를 먹었다. 도시 자체가 고풍스럽고 전통적인 느낌이라 한참을 산책했다. 그리고 자연사 박물관으로 가 공룡 뼈를 좀 구경했다. 찰스 다윈 동상도 봤다. 보들리안 도서관은 너무 비싸서 입장하진 않고 건물만 둘러봤다. 근데 옆에 딸린 도서관 기념품점이 너무 예뻤다. 이 레드클리프 카메라가 옥스포드의 랜드마크다. 너무 예쁜 가죽 공방 소품샵도 구경했다. 갑자기 미친 듯이 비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해리포터 성지인 크라이스트 처치에 왔다. 이 홀은 1편에서 맥고나걸 교수님이 신입생을 맞으러 오는 계단이다. 그리고 호그와트 식당에 영감을 준 홀에도 가봤다. 여기가 쿼드라고 옥스포드에서 제일 큰 안뜰인데 완전 영국 대학 느낌 뿜뿜이었다. 옥스포드 후드티를 사려고 기념품 샵을 6군데나 돌았다. 백멜란지의 버건디 패치가 갖고 싶었는데 사이즈가 없어서 네이비로 구매했다. 그리고 너무 힘들어서 카페에 가서 동생이랑 각자 말도 없이 사진만 고르면서 쉬었다. 여기는 탄식의 다리인데 옥스포드 학생들이 시험을 보고 여길 지나가며 한숨을 그렇게 쉬어서 붙여진 이름이다. 저녁은 여기까지 와서 마라 라멘을 먹었다. 그리고 버스를 타고 새벽 2시가 넘어서야 다시 기숙사로 돌아왔다. 자세한 이야기는 이번 주 브이로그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국에서 무사히 살아남았다.